목적지 제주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미륵포로부터 약 오십 분이 소요되어.
천구백십팔 년 무오년 제주도에서 농기구나 엽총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중문 주재소를 습격해 불을 지르고 주재소장과 일본 경찰들을 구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사건이 일어났던 곳은 한라산 중턱의 법정사라는 절이었죠. 화재로 인해 지금은 터만 남아있지만 당시에는 규모가 꽤 컸다고 합니다. 사건을 주도한 사람들은 당시 법정사 주지였던 김열일, 보천교 수령 박주석, 제주도민 대표 방진주 등이었고 이들은 연합해 약 사백여 명의 도민을 끌어모았습니다.
후천개벽을 이끄는 사람은 근데 불무 황제라는 그 존재가 있어서 그 황제를 따라서 나가면 다 우리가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이렇게 보는 건데, 그거는 중요한 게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게 아니라 민중들이 나서서 일제와 싸워서 얻어야 된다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이후로 목포에 주둔하고 있던 헌병대가 급파됩니다. 그래서 무오 법정사 항일운동은 진압되고 마는데 결국 예순 명이 체포돼서 그중 서른세 명은 실형을 받고 열다섯 명은 벌금형을 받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울 것만 같은 제주도에서 당시 왜 이런 사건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십구 세기 후반 제주도에선 여러 차례의 민란이 일어났습니다. 제주도민들은 지나친 정부 수탈에 대한 불만 그리고 서구에 대한 반감이 컸습니다. 일제강점 이후에는 제주도의 산림이나 어업 등 자원 수탈이 타 지역보다 심각했죠. 무오 법정사 항일운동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잉태되었고 보천교에 대한 일제의 탄압이 촉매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제주도에서 생산한 많은 양의 면화가 보천교 본소가 있는 전북 정읍의 대흥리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면화를 검색하는 과정에서 그 안에 성금이 들어있던 것이 발각되었고 이를 독립운동 자금으로 의심한 일제는 본격적인 탄압을 시작한 것이죠.
그 탄압이 이제 제주도에까지 이어지면서 보천교도들이 아마 반항 또는 그 저항을 주도 면밀하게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보천교 운동은 어, 천구백십팔 년 그러니까 제주 법정사 항일항쟁을 기점으로 이십사 방주제가 이제 탄로가 나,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전의 그 보천교 운동은 비밀 결사적 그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법정사 항쟁 이후에는 뭐 차경석이랄지 또는 고판례랄지 또는 차윤칠이랄지 하는 이런 선도 계열의 인사들이 일제에 구속되거나 또는 수배를 당합니다.